오늘 뭐 날씨도 덥고 우리 선수들이 그 전 게임에 비도 많이 맞고 뭐 어려운 경기를 해갖고 이틀 쉬고 뭐 장거리 또 와서 어의 경기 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거를 뭐 이제 뭐 어차피 이겨내야 되는데 우리가 그걸 못 이겨낸 게 대해서 좀 아쉬움이 좀 있고, 선수들은 뭐 최선을 다해서 오늘 경기를 했고 우리가 좀 다시 한번 좀 바짝 정신 차려서 다음 경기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골 먹는 장면에서도 뭐 티아고 선수가 제공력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우리도 그거에 대해서 주입을 시켰는데 뭐 골키퍼를 떠나서 우리 선수들이 그거 놓친 거에 대해서 좀 아쉬움이 좀 있고, 이승빈 선수는 뭐 어차피 뭐 우리 팀의 에이스 선수이고 그다음에 뭐 다른 여러 선방을 해줬기 때문에 뭐 승빈이는 잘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어차피 골 먹는 거는 누구 전체 선수가 잘못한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, 우리는 뭐 앞으로 그런 거에 대해서 뭐 개인보다는 팀에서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그런 팀으로 이제 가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우리 목표라기보다도 우리는 지금 더 높은 곳을 좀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, 우리 선수들도 자신감이 많이 있었는데 오늘 경기로 해서 또 다시 한번 좀 반성을 좀 해야 될 것 같고, 우리는 뭐 충분히 앞으로 많은 경기가 남았기 때문에 잘 준비하면은 뭐 중위권까지는 우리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다음 경기는 지금 뭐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다음 경기에 티아고 선수라든가 이화세 선수라든가 뭐 아직 뭐 까뇨트 선수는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고, 그 두 선수만이라도 들어와 주면은 우리 팀에 큰 힘이 될 것 같고, 뭐 다음 경기에는 아마 준비를 좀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. 지금요. 지금 치료 잘 하고 있고, 지금 뭐 오늘도 뭐 보고 받은 거는 뭐 내일부터 뭐 훈련을 할 수 있다고 좀 들었기 때문에 한번 기대할 수 있고, 한번 가봐서 한번 체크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